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킹구미호티비의 민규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집을 지을 건데요. 제가 좀 지웠다가 아 이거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했답니다. 자, 그러면 가볼까요? 호호 호호. 와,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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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참, 응, 맞다, 이거 아니지? 자, 여러분 그럼 먼저 되게 좀 어우 나갈 뻔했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먼저 일 층부터 하고요. 자, 그럼 다시 시작해볼까요? 제가 좀 만들어놨어요. 자, 먼저 여기는 수족관입니다. <laughs> 자, 음, 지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자, 그러면 석영계단으로, 그 다음에 석영블럭, 석영블럭을 일단 먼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볼까요? 여기, 여기요. 음, 먼저 석영계단을 그래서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. 와! 아, 안 돼! 내가 실수로 해버렸어, 잔디. 야, 미안. 잔디야, 미안해. 네, 다시 채워주면 되고요. 자, 그럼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인챈트 테이블입니다. 제가 왜 여기 방, 왜 한 칸 남겨놨냐고요? 여기는 좀 더 꾸밀 것이 있습니다. 석영블록으로 안 채울 거기 때문에 숨 막힌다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설치해도록 할게요. 아, 아, 좋았어요. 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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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네, 오늘은 왜 태금님이 안 나왔냐면요. 음, 태금, 태금이가 오늘 못 논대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찍기로 했고요. 자, 오, 그, 여러분이 만약에 막 게임에서 추천을 하실 게임 있으시면 저에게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먼저 여기 창문을 만들 거예요. 근데 그냥 창문을 만들면 좀 그렇겠죠? 여러분, 그럼 창문을 만들지 말까요? 아니죠. 그래도 집이니까 창문이 있어야겠죠.
자, 그러면, 어? 응? 맞습니다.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. 좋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됐다. 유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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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가 어디 있을까? 유리 여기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칸 한 칸씩 쾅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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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유리창을 한 번 더 해주시도록 할겜, 할겜? 할겜 뭐지? 하겠습니다. 할겜. 이 창문을 만들어주고요. 뭔가 좀 이상한데? 아닌가? 자, 그럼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자, 이제 이렇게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다음으로 이렇게 해주시고, 어, 자, 그 다음에는요. 자, 이 다음에는요, 유리창을 해줄 거예요. 자, 석양 블럭으로요. 이제, <laughs> 이제, 이제, <laughs> 네, 여러분. 잠깐만요. 아니! 자, 여러분. 네, 여러분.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볼까요? 차차차. 음, 그 다음에 여기 또 유리창을 만들어줍니다. 자, 여러분, 되죠? 자, 이제 여기 그냥 빵 뚫려 있어야 됩니다. 네. 빵이 와요. 자, 이렇게 다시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가 저물고 있네요. 자, 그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한 칸만 남겨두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는 아, 됐습니다. 자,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주시도록 할게요. 와우, 평범한 집 같아요. 자, 이제 뭔가 좀 석영블럭이랑 잘, 잘 어울리는 문. 여러분은 뭐일 것 같나요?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고요. 첫 번째로 참나무 문, 두 번째로 전, 전나무 문, 그 다음에 자작나무 문, 정글나무 문, 아카시아 문, 짙은 참나무 문, 철문. 제가 보기엔 짙은 참나무 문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요, 똑같은 색깔일 수는 없잖아요. 네, 밤을 이제 꺼주도록 한번 잴 수는, 아, 잘 수는 없잖아요. 자, 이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도 문을 한번 만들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닫아주는 겁니다. 잘못했고요. 와우! 여기를 계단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. 오, 멋있는데요? 멋있는데? 오, 멋있는데? 좀, 좀 그럴싸한데요. 아, 여러분, 제가 저 위에 뭘 올려드렸는지는, 뭘 올릴지는 아직 발표 안 할 겁니다. 여러분, 궁금해하세요. 어, 됐습니다. 어, 어, 저, 아, 아, 저. 여러분, 제가 근데 거기 무한의 계단을 찍었, 찍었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한의 계단을 잘하신다면 저에게, 저에게 무한의 계단을 잘하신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. 손을 빠르게 터치하던가, 막 손 빠르게 터치해요? 아니요. 그럼 신중하게 해요? 아니면 엄청 집중해서 해요? 막 이런 댓글이 나오면 제가 무한의 계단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제 여기다 문을 만들. 아니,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, 민규야. 자, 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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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트. 아니, 왜 이제 또 비가 와. 잘못 설치해버렸다. 발견해주고요. 자, 그러면, 오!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음, 여러분, 그러면 지치기, 음, 지치기 이 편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